네, 안녕하십니까. 석초입니다. 4월 7일 또 석초가 12분 갖고 왔습니다. 오늘은 잠깐만 종이 많으시 잘 찾아보십시오. 황중투에 이 뭡니까? 아시는 분 알 것 같은데 키우기 좋은 천종입니다. 천종. 신화도 잘 올라오는데 멋진 천종입니다. 천종 정자십시오. 다음에는 입변 3반예 중투 멋진 아가씨, 색감 좋은 아가씨 하나 들고 왔습니다. 아가씨, 아, 색감 좋은 아가씨입니다. 좋지야. 아가씨. 자, 놓고요, 놓고. 전형적인 놓고입니다. 놓고. 놓고 자, 건기를 한번 태워봅시다. 이거는. 이것도 마찬가지. 이것도 잘 무슨 3반 정도 나와 있는 것 같습니다. 잘 무있습니다. 이것도 놓고에 입변 중투에 이 처져 그래도 입이 빠랑까랑합니다. 입이 처져서 그렇지 이거는 좋은 종자입니다. 제가 키워왔던 종자인데요. 신화를 잘 못 봤으나 이게 진짜 좋은 종자입니다. 대만 잡아가지고 이거는 극항으로 확 돌아가는, 변도 확 돌아가는 난초입니다. 이거는 무동사피에 무동사피 3반호에 3반호 쫙 꺼 있습니다. 이거는 받아보시면 더 잘 보입니다. 3반호 쫙 꺼 있지요. 요로 가로만 쫙 꺼 있습니다. 요 가로 쫙 꺼 있지요. 3반호. 이는 완전 건기 빠든지 노크로 가든지 있죠. 신라 환엽성 신라면 환엽성. 아, 자기 환엽변, 환엽 변이 아주 잘생긴 환엽변. 장관요. 이렇게 해서 1번부터 12번까지 난초 뿌리 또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잠시만요. 네, 그라마 1번부터 12번까지 난초 뿌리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천천히 잘 따라서 오늘은 종자목 굵직한 거 있습니다. 잘 보십시오. 1번에는 황중투에 색감이 아주 좋은 황중투 하나 들고 왔습니다. 뿌리는 요렇게 11cm 나오고 0.7, 가격은 12만원 책정이죠. 12만원. 예. 뿌리 이렇게 건강합니다. 12만원. 예, 황중투. 그 다음에 난초는 진짜 한번 보세요. 뭐 같습니까?
단엽 같습니까? 뭐 같습니까? 천종입니다. 천종. 천종 한촉. 신화는 멋져 뿌리도 건강하고, 예. 뿌리 건강합니다. 천종 한쪽에 신화 7cm 나오고 1.1cm까지 1.1. 천종입니다. 가격은 260만원 책정했습니다. 260만원요. 천종입니다. 천종. 알지? 옛날 같으면 비싼데 요즘 많이 떨어져서 그나마 천종 이래도 가져볼 수 있습니다. 천종입니다. 천종. 뭐지 봐보세요. 변이 안 죽인다 아닙니까? 천종입니다. 다음에는 입변 3반예. 무광입니다. 무광. 이 단열성인데, 단열성. 성깔이 초점 잡는 거죠. 하여튼 무광입니다. 무광. 받아보시면 느낌이 있어요. 무광입니다. 무광. 무광입니다. 입변 3반 끝으로 잘 무가 있지. 입변 3반. 세 촉짜리 13cm 나오고 넓이는 0.7. 가격은 18만원 책정 18만원요. 변이 딱 서가 무광입니다. 무광. 이거 완전 단엽이 단엽. 내가 봤을 때 단엽을 갈 것 같네. 자, 서가 3반머리 잘 먹고 있습니다. 짝짝짝짝 끝으로 다 먹고 있습니다. 3반예. 입변서 3반. 다음에는 무명죽두에. 자, 색감이 또 자꾸 발련되어 오네요. 두 촉짜리. 뿌리는 이렇게, 뿌리는 건강합니다. 무명죽두 두 촉짜리 16cm 나오고 넓이는 0.8. 가격은 18만원 측정해서 18만원요. 자, 뿌리 이렇게 정자십시오. 요즘 중투가 됐습니다. 두세. 중투가 대세지요. 자, 18만원 책정했습니다. 18만원. 다음에는 멋진 색감이 아주 잘 발렸는데, 이 뭡니까? 아가씨 하나 들어갔어요. 아가씨. 아따, 잘생겼죠. 아가씨입니다. 말 그대로 아가씨입니다. 뿌리는 이렇게 신화까지 하나 딱 물고 있네. 이거는 뭐 가면 대박 나겠네. 볼게. 아가씨 두 촉에 신화 한 개 13cm 나오고 넓이는 0.9. 가격은 89만원 책정했습니다. 색감 좋고 변 좋고 다 좋습니다. 빨리 잡아가세요. 이런 건 한쪽 물려 있으니까네 대박 나겠네. 아가씨 색감 좋다. 색감 죽인다. 이거 보세요. 아, 89만원예. 아가씨입니다. 아가씨 이건 대만 잡아가세요. 다음에는 3반호에 3반호. 3반호 잘 걸렸습니다. 이거는 녹서를 막. 자, 가로 쫙 3반호 묶어 있습니다. 짝짝짝 꺼가 있습니다. 3반호도 잘생겼습니다. 변도 잘생겼고. 아주 3반호도 잘 먹습니다. 입장마다 다 먹어 있습니다.
앞으로 어떻게 변할지 모르겠습니다. 근교로 갈란지. 하여튼. 자, 뭐가 있습니다. 3만호 두 축짜리 18cm 0.8. 가격은 95,000원 측정이죠. 95,000원. 이런데 종자입사 산에 캘라 캐지 말고 석추사 때 캐면 됩니다. 3만원 캘라 보시면 얼마나 힘드는고. 저런 데서 중도 트든지 건기를 트든지 뭐 발전할 수 있게 보십시오. 다음에는 무등사피, 무등사피. 아, 뿌리도 건강후에 무등사피 14cm 나고 넓이 0.8. 가격은 55,000원 측정했습니다. 무등사피 55,000원 세축짜리. 아, 저렴하네. 55,000원 무등사피. 무등사피입니다. 사피입니다. 잘 들어있지? 무등사피. 다음에는 입변중투, 입변중투. 이게 제가 키우는 난초인데 아주 변이 아주 좋은 난초입니다. 키워보시면 요거는 좀 노래돼 갖고 좀 까만 점 있죠. 신화는 올게 잘 못 받는 것 같은데 이게 아주 변이 좋은 입변중투입니다. 입변중투. 제가 매년 키워갖고 다른 거는 초기 잘 나왔고 더 비싸게 판 난초입니다. 자, 양방으로 신화 받았번데 뿌리는 건강후에 입변중투 15cm 넘고 0.8. 가격은 18만원 측정이 18만원요. 이거는 종자하면 좋은 난초입니다. 믿고 한번 종자 한번 내보십시오. 이거는 좋은 난초입니다. 다음에 난초는 3반 놓고요. 초점짜리 3반 놓고면 짝짝 꺼놨지. 봐보세요. 3반 놓고입니다. 3반 중두같이 나와있니? 3반 놓고 잘 먹었습니다. 봐보세요. 3반 놓고 두 촉짜리 16cm 나오고 넓이 0.8. 가격은 12만원 측정 12만원. 이런데 종자입사 이거 근기가 뭐 난리 나지 싶은데 짝짝짝 꺼놨습니다. 이거 받아보면 잘 먹었습니다. 3반호가 완전히 중투를 지금 비슷하게 와가 있니. 이건 완전 근기를 빼면 완전 날라갈 것 같은데. 3반호에 다음에 난초는 입변성. 이거는 뭐 더 좋습니다. 완전히. 자, 3반호. 이거는 뭐 3반호가 더 잘 먹었습니다. 자, 요거는 놓고 두 쪽짜리 16cm 0.8.
가격은 15만원 측정했습니다. 이건 잡아봅시다. 진짜 자, 문자 속으로 봐보세요. 짝짝짝짝짝 꺼놨습니다. 이거는. 이 좋은 종자 될 것 같은데, 근거를 태워갖고 뭐 대박 한번 찾아보십시오. 입변성입니다. 변이 아주 잘생겼습니다. 이거는. 봐보세요. 아, 잘생기. 놓고예, 그 다음에는 신라에 아주 자기의 이쁜 신라 하나 들고 왔습니다. 한엽배입니다. 한엽배. 봐보세요. 노코선이, 호선이 쫙 무가 있습니다. 요거는 백월 안쪽으로 쫙 무가 있습니다. 한엽배입니다. 한엽배. 자, 신라 7cm 나오고 1cm까지 나오고 1cm. 가격은 33만원 측정했으면 35만원요. 자, 이런 데서 종자야 앞으로 발전이 많이 할날 수같네. 신라도 잘 키워놓으면 멋지죠. 보기도 좋고, 딱 아무갖고 뭐. 한엽배입니다. 한엽배. 한엽배입니다. 잘 생겼습니다. 봐보세요. 신라. 뿌리는 이렇게 자마까지 하나까지. 그런 데서 신화바다에 멋지죠. 뿌리는 건강합니다. 33만원 측정이죠. 다음에는 장단면이요. 장단면. 변이 아주 잘생긴 장단면 들어갔습니다. 자, 오갖고 뭐. 변이 아주 잘생겼습니다. 딱 어머갖고 뭐. 멋지네. 장단면. 두 쪽짜리 14cm 나오고 1.1까지 나오고 1.1. 가격은 12만원 측정했어요. 12만원. 산에 이런 거 캐기가 힘드니까 썩 추자 때 캐가십시오. 빨리. 이런 거는 적당목 될 것 같네. 아주 또 우람한 장단염입니다. 또 뿌리는 건강하고, 예, 신화까지. 신화도 멋지게 빵빵하게 올라오네. 이렇게 해서 1번부터 12번까지 난초뿌리 설명 다 해드릴 거예요. 잠시만요. 이렇게 해서 1번부터 12번까지 난초뿌리 설명 다 해드렸습니다. 오늘 또 정장무 종기 많이 진짜 잘 보십시오. 이 변 극강 정도인데 이 변이 아주 잘생겼습니다. 저 검은 점이 있어도 그렇지 제가 키우는 난초입니다. 이거는 잘 뜯어보면 멋진 종자입니다. 놓고 봤어요. 색도 쫙 들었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 같은 그 비슷합니다. 요거는 적게 묵고 요건 더 많이 묵고. 자, 아가씨 멋진 아가씨 색감 죽인답니까? 보세요, 아가씨. 아, 죽이네. 자, 좀 두도 마찬가지 변 좋습니다. 단엽 3번 이거는 단엽 3번 보러 보면 됩니다. 완전 무감입니다, 무감.
완전 무광입니다. 이거는 발전 아주 많이 할 것 같은 그런 난초네요. 천정 봐보세요. 천정 딱 갖춰졌지요. 이 천정 맞습니다. 봐보세요. 변이 등이 봐보세요. 등이 아, 멋진. 옛날 같으면 <laughs> 고가 나왔던 난초인데 그렇지. 대단한 난초지 원래. 천정 단엽 죽도입니다. 또 이렇게 해서 1번부터 12번까지 난초뿌리 설명 다 해드렸고요. 오늘 구매를 원하시는 난초가 있다면 전화나 문자 주십시오. 항상 감사합니다. 석초입니다. 감사합니다. 천정.